이번 시간에는 2019년 1학기 기말고사 구현고 기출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부터 볼게요. 1번 문제. 다음 보기 중 이온결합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했어. 그치? 이온결합. 금속 원소는 전자를 잃고 같은 주기 아니고요. 다른 주기죠. 하나 낮은 주기의 18족 원소의 전자 배치를 가진다라고 돼야 돼. 그래서 기역 내용 틀린 내용이고요. 니은 비금속 원소는 이라고 했다. 그치? 비금속 원소는 전자를 얻어서 같은 주기의 18족 원소의 전자 배치를 가진다. 니은은 맞는 내용이죠. 디귿 양이온과 음이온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 결합하는 것이 이온결합 맞죠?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때는 4번 됩니다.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결합에 대한 설명 물었죠. 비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서로 전자를 내놓아 전자쌍을 이룬다. 기역 내용 맞는 내용이고요. 니은 전자쌍을 서로 공유하면서 비활성기체의 전자 배치를 이룬다. 맞죠? 공유결합 물질 중 원소는 존재할 수 없다. 아니죠. 원소도 존재할 수 있죠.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진 것들. 어떤 거? O2, 뭐 H2, N2 이런 것들 전부 다 공유결합 물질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3번 되는 거 알 수 있었고요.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온결합 물질 물었다. 그치? 이온결합은 비금속 원소와 금속 원소의 결합이니까 금속 원소가 있는지 없는지만 찾아보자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리튬 있고요. 여기도 리튬 있고요. 여기는 없어요. NH3 공유결합 물질이고요. H2O도 공유결합 물질, NaCl의 나트륨, CH4도 공유결합 물질, CaCl2 칼슘이 금속, NaOH 나트륨이 금속, NaHCO3에도 나트륨 금속, C2H5OH는 공유결합 물질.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네요. 그래서 답 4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보기 중 공유결합 물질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했다. 그치? 대부분 물에 잘 녹지 않는다. 맞죠? 물에 녹는 것도 있다. 근데 대부분은 물에 잘 녹지 않는다. 자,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아서 대부분 기체로 존재하는 거죠. 대부분 기체로 존재한다라는 것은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니은은 틀린 내용. 전하를 운반할 수 있는 이온이 있다라는 거. 이온이 있는 것은 무슨 결합했을 때? 이온 결합을 했을 때 이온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기전도성이 좋다. 이거는 이온 결합에 대한 내용이니까 디귿 내용 틀렸지. 그래서 답은 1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5번 문제 볼게요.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했어. 분자식을 적을 때 양이온을 앞에 음이온을 뒤에 적는다. 자, 분자식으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 그죠? 이온결합 물질은 분자식을 사용할 수 없다 라는 거. 양이온을 앞에 음이온을 뒤에 적도록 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얘는 분자식이 아니라 화학식을 적을 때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요. 탄산칼슘 조개 껍데기의 성분 맞죠? 니은 내용 맞고요. 단단한 힘을 가하면 쉽게 부서진다. 이온끼리 결합을 했는데 힘을 가하면 같은 전하를 띤 이온끼리 서로 만나기 때문에 반발력에 의해서 부서질 수 있다. 고체 상태의 이온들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 자, 고체 상태의 이온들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없죠. 그래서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옳은 답은 니은하고 디귿 되는 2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6번 볼게요. 탄소화합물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탄소화합물. 생명체를 구성하고 있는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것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지방이 있었죠. 중성지방. 이렇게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것들 전부 다 탄수화물이었습니다. 탄소는 다른 원자 최대 4개의 공유결합을 한다. 탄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4개였죠. 그래서 최대 4개의 공유결합을 할 수 있다. 맞고요. 탄소는 다른 탄소와 연속적으로 공유결합을 형성하여 다양한 분자를 만드는데 유리하다. 탄소와 탄소끼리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까지 할 수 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내용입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 다음 보기 중 그래핀과 탄소 나노튜브다. 둘 다 탄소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야. 그치? 그리고 탄소가 3개만 공유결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자 1개가 남아있는 상태, 자유전자 형태로 남아있는 상태야. 그래서 열이나 전기전도성이 좋대. 탄소 한 개당 3번의 공유결합을 형성한다. 그래서 전자 하나가 남기 때문에 열전도성이나 전기전도성이 좋은 겁니다. 대량 생산 어렵고 반도체처럼 전기적인 성질을 변화시킬 수도 없대. 그래서 답은 기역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8번이요. 분자 한 개당 공유결합의 수 물었습니다. H2는 공유결합 하나만 일어나고요. 산소 O2는 공유결합이 2개, 질소는 공유결합 3개 일어나는 3중결합하고 있고요. F2도 하나만 결합을 하고 있어. Cl2도 마찬가지로 하나만 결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유결합수가 가장 많은 것은 3번인 질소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9번 문제 볼게요. 자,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이다. 그럼 어떤 에너지원인지 볼까요? 기역, 제일 많은 게 뭐다? 디귿이다. 그치? 제일 많은 디귿이 태양 에너지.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은 것이 뭐? 지구 내부 에너지. 그리고 가장 적은 것이 조력 에너지다 라는 거 알고 문제를 풀면 돼요. 자, 기역은 지구 복사 에너지다. 아니죠. 지구 내부 에너지인 거죠. 그래서 1번은 틀린 내용. 니은의 일부는 기역이나 디귿으로 전환된다. 자, 에너지원은 에너지의 근원은 서로 전환되지 않는다. 해류의 발생, 해류 발생은 뭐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다? 지속적인 바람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의 영향이 가장 큰 것이 아니라 디귿의 영향이 가장 큰 거다. 사구의 형성, 사구도 마찬가지로 풍화 침식작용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태양에너지에 의한 기상현상이라든가 바람에 의해서 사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5번 태양이나 달이 지구에 미치는 만유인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에너지원은 뭐다? 태양이나 달의 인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은 니은 조력에너지였죠. 특히 달의 인력에 의해서 조력에너지가 나타나는 거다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자, 10번 문제 볼게요. 그림은 지구의 평균적인 물의 순환을 나타낸 것이다. 현재 지구상의 물은 평형 상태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그러면 문제 볼게. 자, 양쪽의 대기, 대륙에 의한 거, 해양에 의한 거 나와 있어. 평형 상태이기 때문에 강수되는 거 26, 증발되는 거 15. 그러면 여기 위쪽이 마이너스 11, 아래쪽이 플러스 11이죠. 그쵸? 자, 그리고 강수가 98, 증발이 109니까 여기가 플러스 11, 마이너스 11. 그래서 C, D, A, B 서로 이동을 해. 그래서 A 쪽이 어떻게 돼? 플러스 11 남는 것을 대기 쪽으로 이렇게 전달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 라는 내용 맞고요. 자, 그 다음 니은 A-B, A가 더 크고요. C, D에서는 누가 더 커? 남는 쪽이 부족한 쪽으로 가니까 C가 더 큰 거야. 그치? 그래서 A-B 값과 C-D 값이라고 물었지. 그치? C-C, 아, C가 더 큰 거 아니죠? D가 더 큰 거죠. 어이구. 잘 봐야 되네. 화살표. D가 더 큰 거야. C-D 값 아니고 D-C 값과 같다라고 돼야 돼. 그래서 니은은 틀린 내용. 대륙에서 물의 양은, 대륙에서 물의 양. 자, 대륙에서 물의 양이 어차피 남는 거 부족한 거 대기와 해양 쪽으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일정하다라고 돼야 되죠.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일정하다. 그래서 답은 기역 됩니다. 됐죠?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기권과 나머지 세 권과의 상호작용이다. 탄소의 연간 이동량을 나타낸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하나씩 볼게. A 과정 물었다. A 과정이 어떤 과정이야? 수권에서 기권으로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A 과정은 용해도가 감소해. 기체 용해도가 감소하는 거죠. 기체 용해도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온도가 높아졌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태양 에너지를 흡수해서 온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기체 용해도가 감소했다. 그래서 기역 내용 맞는 내용. B 과정을 통해서 B 과정이 뭐다? 기권에서 생물권으로 들어가니까 광합성이 되겠네. 그럼 광합성이니까 이산화탄소가 포도당으로 전환된다. 맞죠? 지구 전체의 탄소양은 어떻다? 일정하다라고 돼야 돼. 변하지 않는다. 일정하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되는 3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12번 문제 볼게요. 그림은 대륙과 해양의 맨틀의 일부와 지각의 단면도다 라고 나와있어. 그래서 지각하고 A까지 포함했을 때 얘가 판이라고 하는 거죠. 암석권 판이 되는 거고요. B가 연약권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은 대륙판이 해양판보다 두껍다. 맞죠? 대륙 지각이 해양 지각보다 두껍기 때문에 대륙판이 해양판보다 두껍다. 암석권에 해당하는 것은 A 플러스 지각까지 포함해야지 암석권이 되는 거고요. 연약권에 해당하는 것은 B 맞죠? 그래서 니은은 틀린 내용. 판이 움직이는 원동력 물었습니다. B 연약권의 대류 현상에 의해서 판이 움직인다. 그래서 옳은 답은 기역 디귿 되는 4번 됩니다. 13번 문제요. 판의 경계를 모식적으로 나타냈대. A, B, C에서는 각각 A에서 해령 나타나고요. B에서는 변환단층, C에서는 해구가 나타났대. 자, 해구 나타났다면은 얘는 수렴형, 해령 나타나니까 A에서는 발산형, 얘가 이렇게 멀어지고 이렇게 되니까 B에서 변환단층 나타났으니까 보존형 경계다라는 거 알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해양판 2는 북동쪽으로 이동한다. 자, 요렇게 이동한다. 그치? 그래서 북동쪽이 아니라 남동쪽으로 이동한다 돼야 되고요. A에서 해령이니까 새로운 지각이 형성된다. 맞죠? 그래서 답은 2번 될 거고요. C에서 판의 섭입은 어떻게 일어나? 해양판이 대륙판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동쪽으로 일어난다 라고 돼야 되죠.
세 지역 모두 화산 활동이 활발하다. 변환단층이라는 보존형 경계에서는 화산 활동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B에서는 안 일어나. 그래서 틀린 내용이고요. 이 지역에 호상열도가 있다면 어디에 있어? 호상열도는 해양판이 대륙판 안으로 섭입하면서 대륙판 쪽에 호상열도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대륙판 쪽에 형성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돼야 돼. 그래서 답은 2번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14번이요. 자, 히말라야 산맥 있고요. 일본 해구 있고요. 아이슬란드 열곡대 있어요. 세 지역에 대한 설명만으로 옳은 것 물었다. 자, 그러면 보기 볼게요. 맨틀 대류 상승부 물었어. 그지? 맨틀 대류가 상승하면은 발산형 경계가 돼야 되죠. 발산형 경계 가, 나, 다 중에서 어디? 열곡대가 발산형 경계에 해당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한 곳이다 라고 돼야 돼. 인접한 두 판의 밀도차는 나에서 가장 크다라는 거. 일본 해구가 뭐 해륙판과 해양판이지. 해양판과 대륙판의 경계에서 나타나는 거다. 그치? 그래서 니은이 맞는 내용. 안데스 산맥과 가장 유사한 유형의 판은 경계는 가이다. 안데스 산맥은 어디에서 나타나? 해양판과 대륙판의 섭입형 경계에서 나타나는 거고, 가는 히말라야 산맥은 대륙판과 대륙판의 충돌형 경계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달라요. 그래서 답은 1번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15번 문제. 2015년에 발생한 두 지진이다. 자, 2015년 4월 달에 발생한 지진과 9월 달에 발생한 지진인데 규모는 7.8, 8.3, 깊이는 16km, 25km. 이 깊이를 봤을 때 둘 다 무슨 지진이다? 천발 지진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요렇게 두고 문제를 볼 거야. A는 어떻게 돼? A, B 둘 다 어떻게 돼요? 이 경계는 수렴형 경계다라는 거 알아야 돼. 수렴형 경계입니다. 그래서 충돌대에 해당하고요. B, 요 부분이다. 그치? 환태평양 지진대에 위치하는 거 맞고요. 화산 활동이 활발한 지역 B에서는 어떻게 돼? 해양판과 대륙판의 섭입형 경계죠. 섭입형 경계이기 때문에 화산 활동이 활발하다. 맞아요. 두 지역은 모두 습곡산맥이 형성된다. 이제 해륙판과 대륙판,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의 경계이기 때문에 둘 다 습곡산맥은 형성돼 위쪽에서 봤던 히말라야 산맥이나 안데스 산맥 같은 산맥들이 발생을 합니다. A에서 천발 지진, B에서도 어떤 지진? 천발 지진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
천발지진은 0에서 70km까지를 천발지진, 중발지진은 70에서 300km까지를 중발지진이라고 하죠. 그래서 둘 다 천발지진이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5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16번 문제 볼게요. 화산재로 발생하는 피해에 대한 설명이야. 이로운 점 아니고요. 장기적으로 토양을 비옥하게 만드는 건 피해가 아니죠. 토양을 비옥하게 만드는 건 맞아요. 근데 피해가 아니기 때문에 기역은 답이 될 수 없는 거고요. 광합성이 저하되어 농작물 수확량이 감소하고요. 항공운항이 중단되어 물류수송이 어려워지고요. 태양에너지를 흡수하여 아니죠. 차단하는 거죠. 지구의 평균 기온이 하강한다라는 거, 낮아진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되는 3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서술형 논술형 1번 문제 볼게요. 자, 백상의 염기로 이루어진 DNA 1, 2, 3 염기 조성이에요. 자, 그러면은 1, 2, 3을 볼 건데 아데닌, 구아닌, 타이민, 사이토신이 있어. 자, 그럼 아데닌의 개수랑 상보적 결합을 하는 개수가 똑같을 거야. 그치? 타이민의 개수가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뺀 게 60개니까 구아닌과 사이토신은 30개씩 존재를 할 거야. 구아닌이 36개니까 사이토신이 36개 있을 거고요. 72개니까 나머지는 28개니까 14개씩. 그러면 물음표 디귿 리을 물음표 나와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다? 기역이 20, 30이고 니은이 14개죠. 디귿 리을은 구아닌 플러스 타이민이야. 이 개수는 항상 전체의 절반이야. 그쵸? 상보결합을 하잖아. 구아닌하고 사이토신하고 타이민하고 아데닌하고 결합할 건데 이거 4개 합쳐서 전체니까 얘네들의 절반이 구아닌 플러스 타이민이 되는 거야. 그래서 50 되겠죠. 그래서 다 합치면 답이 얼마? 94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NA 이중가닥 2의 수소결합수 물었어. 구아닌과 사이토신 사이에서는 3중결합을 하고요. 타이민과 아데닌 사이에서는 2중결합을 해요. 그죠? 그러면은 구아닌과 사이토신이 몇 쌍 있다? 36쌍 있는 거고 타이민과 아데닌이 14쌍 있으니까 108 플러스 28 하면 되죠. 그래서 136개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됐지?
2번 문제 볼게요. 서술형, 논술형 2번 문제. 그림은 어떤 단백질 RNA 염기 서열과 아미노산 서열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코돈 나와 있어요. 자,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볼게. 31번 코돈에서 뉴클레오타이드 한 개가 떨어졌대. 어쨌든 한 개가 떨어졌으니까 32번에 해당하는 아데닌까지가 여기 코돈에 들어갈 거고요. 유라실까지가 32번 코돈에, 구아닌이 33번 코돈에, 아데닌이 34번 코돈에, 아데닌이 35번 코돈에 이렇게 들어갈 거야. 그치? 자, 그러면 32번 코돈의 염기 서열은 구아닌, 아데닌, 유라실 될 거고요. 구아닌, 아데닌, 유라실이 될 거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어떤 거대? 얘지. 구아닌, 아데닌, 유라실. 아스파르트산 되겠네. 아스파르트산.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이 RNA로 몇 개의 아미노산으로 된 단백질이 합성될까라고 했다. 자, 뭐를 찾아야 되냐면 이제 종결 코돈을 찾아야 돼. 끝내는 코돈. 그래서 여기는 종결 코돈 없어요. U로 시작되는 걸 일단 찾아야 돼. UAA. 여기서 종결 코돈이 일어나겠네. 35번이 종결 코돈이야. 그러면은 1번부터 34번까지는 아미노산이 생성이 돼요. 그죠? 그리고 35번에서 종결 코돈이니까 34개의 아미노산으로 된 단백질이 합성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됐죠? 자, 서술형 3번 문제. 그림은 동물세포에서는 유전정보 흐름이다. DNA 복제, DNA에서 RNA로 되는 과정, 전사. RNA에서 단백질 되는 과정을 번역 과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은 A의 이름은 전사. 어디에서 일어난다? 핵 속에서 일어나는 거죠. 핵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B는 번역이고요. 이 번역 과정은 세포질에 있는 소기관 적으라 그랬으니까 뭐 리보솜이라고 적으면 된다. 그지? 세포질에 리보솜 적어주면 됩니다. 됐죠? 서술형 4번 문제. 사람의 인슐린 유전자를 대장균에 넣었대. 근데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죠. 유전부호 체계를 사용하여 설명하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사람과 대장균의 유전 암호 체계가 같죠. 같으므로 사람의 유전정보대로 대장균에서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다. 합성한다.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 문제 서술형 5번 문제입니다. DNA 염기 서열 중 일부를 나타낸 거래. 전사되어서 만들어진 RNA 염기 서열을 쓰시오라고 했어. 그럼 이렇게 쓰면 되잖아. 타이민 대신에 아데닌이니까 A, A, A. 아데닌 대신에 유라실, 구아닌, 아데닌, 유라실, 구아닌, 사이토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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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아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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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유라실, 아데닌, 아데닌, 유라실, 유라실 되는 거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2019년 1학기 기말고사 구현고 기출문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